2021년 3월 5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31절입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이 찬양 다 아시죠? 이 찬양은 원래 대마초 같은 마약 담배, 미국에서 피우는 마리화나를 피우던 미국의 그룹에서 마리화나를 피웠을 때 환각 상태, 환락 상태를 미화하면서 부른 그들의 노래입니다. 다음과 같은 가사를 보면 그 흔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곧 주위 사람들 그 불에 몸 녹이듯이. 이같이 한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아마도 이런 기쁨, 이런 환락 상태 모두에게 전하고 싶을 만큼 좋다. 이렇게 원래 불려지던 가사였습니다. 1절의 가사는 사람들이 마리화나를 피우면 이런 환각 상태를 한번 경험하면 그 황홀경에 빠져 모두에게 권유하게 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 빠진 사람들을 옳다고 할 수 없습니다. 절대 동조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나쁜 사람이라고 비난만 한다면 그들은 아마도 영원히 주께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이런 마약 그룹에서 불리워지던 노래가 마리화나의 환각 상태보다 마리화나보다 더 강렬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노래로 변화된 것입니다. 이 노래에 이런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은 사람이 만난 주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주님은 그들의 타락한 행동에 분노만 하셨을까요? 저주를 퍼부으셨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그들이 비록 마리화나를 피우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사랑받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들도 사랑받고 싶었고 그들의 삶을 공감받고 싶었고 그들의 아픔을 안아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렇게 주님은 그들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셨고 한 번도 받지 못한 사랑에 마리화나를 피우던 한 사람이 주께 돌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타락한 노래를 정말 새롭고 거룩한 노래로 거듭나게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화나의 위로보다 진정한 사랑을 품은 사랑의 사람, 친구의 사람의 위로가 더 큽니다.
이들을 돌아오게 한 것은 옳은 말, 정의, 분노, 가르침보다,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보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는 하나님의 사랑이셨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의 사람이 이 사람을 품었을 것입니다. 축복하고 대접하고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저주보다 힘이 강합니다. 마리화나를 피워보라고 전하던 사람이 이제는 마리화나보다 강한 주의 사랑의 영향력을 전하면서 이 사랑에 한번 빠져보라고 우리에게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친구여, 당신께 이 기쁨 전하고 싶소. 내 주는 당신의 의지할 구세주라고. 산 위에 올라가서 세상에 외치리 내게 임한 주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 가장 타락한 죄인도 새롭게 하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원수 같은 사람들도 참된 예언자에게, 이 앞절의 말씀처럼 참된 예언자들에게, 참되게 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울음을 주고 슬픔을 주고 굶주림을 주고 고통을 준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런 원수까지도 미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에게 주시는 복을 35절에는 이래야 너희의 상이 클 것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즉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마리화나를 피웠던 사람도 마리화나보다 훨씬 더 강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무릎 꿇고 그들이 마리화나를 피우면서 불렀던 그 노래를 정말 주의 복음을 전하는 노래로 거듭나게 했듯이, 노래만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주의 사랑 안에 그렇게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